자, 일단은 제가 이제 두 가지 디자인패턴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singleton이고요. Single, S I N G, S I N G L E, ton. 그 다음에 이제 옵저버 패턴 알려드릴게요. 옵서버 패턴. 뭐 그 외에도 엠브이씨라든지 뭐 factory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사실 뭐 요 네 가지를 다 알고 있으면 좋은데 일단 제가 보기에는 일단 엠브이씨가 제일 중요하고 엠브이씨가 제일 중요한데 우리는 이미 엠브이씨를 간접적으로 써봤습니다. 우리 도서관리나 우리 도서관리나 이제 주차관리가 다 엠브이씨 형식으로 돼 있다 보면 되거든요. 왜냐면은 이 엠브이씨라는 거는 결국 그 화면과 객체, 그 다음에 이제 이 모든 거를 아우르는 컨트롤러, 이렇게 이제 코드를 분리하는 거예요. 음, 역할을 분리하는 거. 이게 엠브이씨인데 우리가 그걸 해왔고, 요거 singleton이랑 observer 같은 경우에는 어, 제 기억으로는 실무에서 이게 쓰였어요. 음, 제가 일을 했을 때 요게 쓰였고, factory 패턴도 봤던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좀 아리까리해요. 근데 뭐 이거 말고도 뭐 state 패턴도 있고 무슨 뭐 strategy 패턴도 있고 뭐 전략 패턴이라고 그랬나? 하여튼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은 뭐 하려면 끝이 없습니다. 어, 디자인패턴은 하려면 끝이 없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디자인패턴을 아신다고 해도 그 정보처리 기사에서는 다 나와요. 나오는데 그거를 코드로 또 어떻게 적용할지 그 알기도 어렵고, 또 만약에 안다 치더라도 그 지금 여러분들 규모의 프로젝트에서 적용하기는 쉽진 않습니다. 음, 그래서 최대한 좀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뭐 요거를 끝으로 C샵 수업은 끝을 낼 겁니다. 끝내고 이제 프로젝트 할 거예요. 접대했던 그 Hey Goodbye 여기다가 이어서 작업할게요. Hey Goodbye 여기서 이어서 작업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book manager랑 parking manager, 그러니까 여기 parking car manager랑 그 다음에 book manager는 전부 다, 다 되기 때문에 나중에 개별적으로 복습을 하시고요. 여기 Hey Goodbye 안에다가 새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추가해서 싱글톤 패턴, S I N G L E 톤 패턴, 싱글톤 패턴. 이 싱글톤 패턴이라는 게 일단 정의부터 해야겠죠? 이 singleton이라는 게 뭐냐면, singleton이라는 게 뭐냐면 instance가 딱 하나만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음, 뭐 특정 method나 특정 method를 뭐 클래스 method로 만들어도 되지만 이럴 경우엔 음, 상속이 안 돼요. 그리고 속성, 그러니까 변수죠. 속성도 그 instance별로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어, 클래스 변수는 공유가 돼요. 이게 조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 있는데 가장 큰 특징은 instance가 딱 하나만 있는 거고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어, 그런 식으로 하는 이유는 상속을 하기 위해서요. 상속. 어, 상속 때문에 그래. 상속 때문에. 이건 내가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습니다. 자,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추가해서 자, 클래스 이름을 뭐 클래스 일이라고 하고요. 어, 이름 정말 성의 없죠. 네, 클래스 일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public 한 다음에 또 public int num get set 하고 public void 아 public 아 죄송해요. public int num 그 다음에 public virtual void print string msg 뭐 이렇게 적고 mbox tab tab 안녕 이렇게 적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이 싱글톤 패턴이라는 거는 사실은 뭐 상속이랑은 뭐 관련이 없어요. 어, 상속이랑 관련 없고요. 그 싱글톤 자체는 그냥 instance를 딱 하나만 만드는 겁니다. 다만 그걸 왜 쓰는지 보여드리려고 제가 상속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냥 public int num, 뭐 public virtual void print에서 메시지 박스 넣고 그 다음에 클래스를 한 개 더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클래스 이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public class 그래서 클래스 일을 상속받고요. 뭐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뭐 한 개 더 넣을 수 있겠죠. public int 아 public string name get set 어, 새로 추가된 속성이에요. 네, public void 여기 뭐 프린트 넣었으니까 뭐 public 뭘까? 음. console print 한 다음에 뭐 뭐 string 엠에스지 해서 엠에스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public override 한 다음에 print. 근데 얘는 또 이제 override 해가지고 새로운 걸 넣을 수 있겠죠. 음. 뭐 테스트 땡땡 엠에스지 뭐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겠죠. 자, 이제 이- 이- 근데 여기까지는 사실 서론이고요. 그래서 그 singleton이라는 게 뭐냐? 네, singleton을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선생님, 이게 singleton 아니에요? 네, 이거, 이건 지금 singleton이 아니고 상속이에요, 상속. 어, 그 클래스 일에 음, 클래스 일의 뭐 num 속성에 이어서 name 속성이 추가가 됐어요. 그리고 console print라는 method가 추가됐고 print라는 method는 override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 뭐 당연하죠. 어, 클래스니까 서로 서로 이제 이런 게 돼요. 자, 이런 게 되는데 singleton이라는 거는 singleton이라는 거는 instance를 하나만 만드는 겁니다. 계속 얘기하고 있죠? Instance를 하나만 만드는 것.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특정 method의 경우 override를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음, 클래스 method의 경우에는 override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상속 개념이 아- 아니에요. 공유, 공유하는 개념이지 상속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뭔가 좀 override도 하고 싶고 좀 상속 관계도 좀 유지하고 싶은데 이제 그 instance는 하나 만들고 싶다. 그럼 singleton 쓰는 거예요. 자, 그럼 instance를 하나만 만드는 이유 뭘까요? 예를 들자면 우리 데이터 매니저 점 load, 어, 데이터 매니저 점 save처럼 어, 한 번만 호출한다든지 뭐 하나의 객체 가지고 호출할 만한 것들은 뭐 굳이 instance를 만들 필요, 여러 개 만들 필요가 없죠.
어, 선생님, 그러면 instance 여러 개 안 만들고 데이터 매니저 점 load나 데이터 매니저 점 save처럼 클래스 method 쓰면 안 돼요? 이럴 수 있지만 만약에 뭐 클래스가 뭐 상속 관계도 있고 이렇게 좀 복잡하게 얽혀 있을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override도 해야 되는데 클래스 method는 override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메모리 측면에서 봐도 이렇게 singleton으로 하는 게 더 메모리가 절약이 됩니다. 그러니까 클래스 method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제 메모리 저장되는 영역이 어, 뭐 메모리가 저장되는 영역이 여기 데이터 영역인데 그 singleton으로 해서 instance로 하면 heap 영역에 저장이 되죠. 그래서 조금 더 메모리 그 절약을 좀 할 수가 있다고 알고 있어요. 음. 자, 그래서 그놈의 singleton 어떻게 하느냐? 이제 보여드릴게요. 우선 private static 해서 뭐 class 투 underbar instance null 하고 뭐 private my class. 자, 여기 생성자도 막아버립니다. 어, 생성자가 private이므로 내가 임의로 instance 못 만들어요. 아, 그냥 만들진 못해요. 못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뭐 클래스 투는 A, new class 투 이게 안 된다고요. 이게 private이라서 이거 못해요. 자, 그래서 그럼 어떻게 어떻게 instance를 만드느냐? 이렇게 만들어요. Public static class 투 get instance 괄호 열고 닫고 if instance가 null일 경우에는 이제 이 내부에서 이 클래스 내부에서 instance 생성해주고 뭐 그게 아닐 경우에는 바로 그냥 instance를 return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잘 들으세요. 우리가 여태까지 만들었던 클래스랑은 다르게 이 클래스 일은요, instance가 단 하나인데, 단 하나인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이 get instance를 통해서 만들 수 있고요. 이 get instance를 내가 초반에 한번 불러왔어요. 그러면 instance 만들어지겠죠? 두 번째부터는요, 이 instance가 null 값이 아니잖아요. 바로 그냥 얘를 리턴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단 한 개의 instance 가지고 뭐 name 값이든 뭐 뭐든 다 쓰는 거예요. 그걸 단 하나만 한다고, 단 하나만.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는지. 일단 이게 버튼 뭐 하나 만들어 보고, 음, 버튼 한 두 개 정도 만들어 볼게요. 자, 버튼 일 더블 클릭, 그다음 버튼 이 더블 클릭 하시고, 그 다음에 뭐 클래스 이 점 이제 get instance 괄호 열고 닫고 점 한 다음에 뭐 name 뭐 이동준 적고, 그 다음에 이제 뭐 num 뭐 일 적습니다. 그 다음에 클래스 이 점 get instance 한 다음에 이제 뭐 print 아 여기 매개변수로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출력해 볼게요. 뭐라고 나오는지. 자, 그래서 프로그램 딱 실행할 때, 프로그램 실행할 때 바로 이 번을 누르면요. 테스트 땡땡 뭐 숫자 영이 나왔는데요. 일 번을 누르고 이 번을 누르면은 이동준 숫자 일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신기한 게 뭐냐면 여기 name도 그렇고 num도 그렇고 전부 다 instance 변수예요. 어. 그리고 지금 여기 함수 영역이 다르잖아요. 음, 함수 영역이 다른데 여기 있는 name과 num이 여기서도 똑같이 공통적으로 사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우리가 보통 클래스 어떻게 썼냐면 클래스 투에이는 new 클래스 투에서 이렇게 썼는데 이게 지금 이제 안 돼요. 빨간 줄이 그어지고 보호 수준 때문에 클래스 투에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만드는 거 안 되고 이제 get instance 호출해야 되고 음, get instance 호출해서 여기 없으면, 그러니까 이제 이 클래스 변수인 요 instance가 없으면 만들고 있으면 그걸 그대로 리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get instance에서 name이랑 num 값, 비록 얘들은 전부 다 instance 변수예요. num도 그렇고 name도 그렇고 전부 다 instance 변수지만, 네, 그렇지만 내가 이제 값을 이렇게 딱 주잖아요. 그러면은 get instance에서 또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좀 쉽게 얘기하면은 클래스 변수나 클래스 method처럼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클래스 변수나 클래스 method처럼 쓰는데 이거는 클래스 변수나 클래스 method가 아니고 instance 변수나 instance method를 그냥 뭐 클래스 이름에 점 찍어서 쓰는 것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얘는 instance 만든 거다. 그러니까 단 하나만 만든 거, instance를. 우리가 new 키워드 이용해서 이렇게 만드는 instance를 딱 하나만 만들어서 쓰는 거. 그게 바로 싱글톤 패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들었던 도서관리나 그리고 주차관리도 사실은 이 싱글톤 패턴으로 바꿔서 쓸 수가 있습니다. 싱글톤 패턴으로 바꿔서 쓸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코드를요, 조금 바꿔볼게요. 이거는 사실 이렇게 쓰는 거는 public static class two get instance 이거는요, 사실은 좀 자바 스타일이에요, 얘는. 이거를 C샵 스타일 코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샵 스타일이에요, 이번엔. Public, 아, C샵 스타일. 자, public static class two get instance. 그리고 중괄호 잡고 get 한 다음에 if instance가 null 값이면은 이건 똑같죠 뭐. instance new class하고 return instance 이렇게. 그러니까 자바 스타일은요, 얘를 함수 형태로 만들어서 return을 하고요. C샵 같은 경우는 get, 그러니까 변수, 변수 형태를 쓰고 있죠. 어, 변수 형태랑 get을 쓰고 있어요. get. 그러니까 이거죠. 뭐 public int n get set의 get을 이용한 거죠. 여기요 get을 이용해서 get instance를 쓴 거예요. 그래서 뭐 사실 뭐 클래스 일을 상속받는 거는 그냥 그 singleton의 좀 의미를 그 와닿게 하기 위해서 쓴 것 뿐이고요. 실제 싱글톤 패턴 할 때는 그 상속 없이 단독으로 쓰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핵, 핵심은 그거예요. 이렇게 클래스 변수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method 역시도 클래스 method긴 해요. 다만 이 안에 들어있는 이 녀석을 instance, instance 형태로 하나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원래는 우리가 그 method 앞에다가 static을 붙였는데 변수나 method 앞에는 static을 붙이지 않아요. 그냥 그 클래스 그 자신한테만 static을 붙이는 거죠. 그래서 instance 변수랑 instance method를 만들되 그거를 클래스 변수, 클래스 method처럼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요게 public static class two get instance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C샵 스타일이고요. 버튼 한 개만 더 만들게요. 버튼 하나만 더 만듭니다. 그래서 뭐 class 투 뭐 get instance 아, 클래스 이 점 그냥 instance, get instance죠. 이렇게 한 다음에 뭐 print 뭐 똑같이 적어 볼게요. 클래스 이 점 그냥 get instance 점 name 적고 뭐 클래스 이 점 get instance 점 num은 뭐 뿔뿔. 아, 요것도 출력해 볼게요. 이렇게 여기 num 값이랑 뭐 name 값 다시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버튼 일 누르면은 뭐 값 증가하고 버튼 이 누르면은 이동준 숫자 일 나오고 버튼 삼 누르면은 이동준 이, 이동준 삼, 이동준 사, 이동준 사, 오, 이동준 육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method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변수 형태로도 쓸 수 있다. 근데 어쨌든 간에 결국에는 instance는 하나만 만든다라는 사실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음, 단 하나의 instance만 만든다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싱글톤 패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